아까 휴대폰 개통한 아줌마인데요. 뭐 좀 물어볼게요.
네, 고객님, 어떤 게 궁금하시죠?
개통은 잘 됐는데 자꾸 뭐가 결제됐다는 문자가 날라와서요.
아, 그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십니다. 제가 아까 상담드린 대로 월 12만 원만 납부하시면 편하게 최신 사양 휴대폰 사용 가능하십니다.
저도 아까 상담해주신 거 듣고 메모하긴 했는데 확실히 12만 원만 내면 끝인 거죠?
그럼요, 고객님. 정말 싸게 잘하신 겁니다. 다른 매장 가면 한 두 배는 더 내셔야 되거든요. 아, 그리고 고객님, 인터넷은 어디 인터넷 쓰고 계시죠? 저희 쪽 이용 안 하시면 이참에 한번 바꿔보십시오. 지금 혜택이 정말로 너무나 좋거든요.
난 그런 거 복잡해서 모르겠네요. 그리고 지금도 자꾸 부가 서비스 어쩌고 하면서 문자가 오는데 정말 문제 없는 거죠?
고객님, 부가 서비스는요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부가 서비스 가입하시는 조건으로 가격을 좀 싸게 드린 거고 이미 충분히 설명드린 부분이니 부가 서비스는 꼭 3개월 이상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 부가 서비스 가입을 안 했으면 월에 내야 하는 요금이 더 올랐을 거란 말씀이죠? 아까 알려주신 내용이요.
정확하십니다, 고객님. 그리고 이번에 최신 폰을 구매하신 만큼 비싼 휴대폰은 관리를 잘 하셔야 돼서요. 저희가 고급 휴대폰 케이스랑 액정 필름을 방금 소량 입고 했는데 혹시 구매 생각 있으실까요?
아까 주신 게 그거 아닌가요?
그건 휴대폰 구매하시면 기본적으로 드리는 싼마이 제품이고요. 방금 들어온 제품은 저희 매장에서만 구할 수 있는 인터넷 어디에서도 판매하는 그런 제품인데요. 액정 필름하고 휴대폰 케이스 세트로 장착하시면 5층에서 떨어뜨려도 멀쩡한 그런 고급 럭셔리 제품입니다.
그래요? 그런 건 얼마나 하죠?
원래 정가는 7만원인데 고객님은 휴대폰을 구매해 주셨으니 특별히 4만원에 해드리죠. 액정 필름도 제가 깔끔하게 부착해 드리고요.
그럼 나중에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를게요.
이건 없어서 못 파는 제품이기 때문에 원래는 홀드를 안 해드리지만 제가 특별히 내일까진 고객님 물량 홀드해 드릴 테니까 내일까진 꼭 방문해 주십시오.
알겠네요.
네, 그래서 인터넷도 한번 바꿔보시는 게 어떠세요? 쓰던 인터넷 똑같이 쓰시는데 사은품으로 현금 30만원을 드리고 있거든요.
그래요? 인터넷만 바꿔도 30만 원이나 주나요? 뭐 사기 같은 거 아니에요?
저희도 버젓이 매장 차려놓고 영업하는 곳인데 인터넷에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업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저 정말 서운합니다.
그럼 우리 아들하고 얘기 좀 해보고 내일 필름이랑 케이스 사는 김에 한번 들를게요.
예히, 알겠습니다. 그럼 휴대폰 예쁘게 잘 쓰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, 고객님.
오늘 폰 바꾼다더니 바꿨어?
아까 집 앞 대리점 가서 바꿨지.
그래? 막 눈탱이 맞은 거 아니야? 엄마 이런 건 완전 젬병이잖아.
눈탱이는 무슨? 거기 상담 직원이 딱 너 또랜데 얼마나 친절하게 상담해주던지 가격도 엄청 싸게 해줬더라. 한 달에 12만 원만 내면 된대. 최신폰 쓰는데.
뭘로 바꿨는데?
이거? 걘 역시 S10이라던데?
걘 역시 S10? 아니 S10이 무슨 최신폰이야. 약정 몇 개월인데.
36개월. 근데 S10이면 최신폰 아니니?
걘 역시 S22가 나온 마당에 무슨 S10이 최신폰이야? 당했네 당했어. 그 판매원 연락처 있어?
명함 받은 건 있지.
그럼 번호 좀 알려줘봐. 내가 전화해 볼 테니까. 엄마는 대학 교수나 되면서 그냥 공부만 잘했지 다른 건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그럼 내가 지금 눈탱이 맞았다는 소리니?
말해 뭐해. 어휴, 세상에 갤럭시 S10을 한 달에 12만원씩 36개월을 끊었다고? 완전 양아치 놈들이네.
아니 무슨 부가 서비스도 유지해야 요금이 싸진다면서 그것도 막 넣었는데 그럼 이것도 눈탱이 맞은 건가?
뭐? 부가 서비스까지 끼워 팔았어? 이것들 아주 악질이구만. 빨리 번호 줘봐. 아주 아작을 내버리게.
그렇다고 너무 일 키우진 마라. 동네 대리점이라 이웃 주민일 수도 있으니까.
이웃 주민한테 사기치는 놈들이 무슨 이웃이야? 이웃 주민이면 동네방네 다 소문내야지. 이 버러지 같은 놈들. 저기요, 아까 낮에 한 아주머니한테 갤럭시 S10 파셨죠?
네, 근데요?
제가 그 아주머니 아들인데요. 얘기 좀 할 게 있어서요.
네, 말씀하세요.
아까 S10 계약한 거 개통 철회 좀 해주시죠. 폰은 그대로 반납해드릴 테니까.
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실까요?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아니, 지금 눈탱이 쳐놓고 몰라서 물어봅니까?
눈탱이라뇨? 전 분명 제대로 상담 드리고 안내 드렸는데요. 고객님도 다 동의하셨고 사인도 끝내고요.
제가 말 길게 하는 거 그닥 안 좋아하거든요. 그냥 개통 처리하고 끝내주시죠.
네, 그건 힘들겠네요. 날 더운데 수고하십시오.
아니, 이 사람이 피 같은 남의 돈 거저먹으려 하네? 사기 쳐놓고 못 해주겠다?
제가 무슨 사기를 쳤다 그러죠? 고객님께 다 설명드리고 사인까지 받았는데 이게 왜 사기냐고요? 제가 뭐 망가진 폰을 팔았습니까?
소보원에 연락할까요? 아니면 당신 대리점 점장부터 만나야 하나?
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제법 세게 나오시네. 아니 얘 어디 한번 소번에도 연락 넣어보고 점장님도 만나보고 다 해보십시오. 그런다고 뭐 철회해줄 줄 아나?
이러니까 괜히 폰팔이 소리가 나온 게 아니지. 당신 같은 폰팔이 때문에 양심 있는 대리점도 덩달아 욕먹는 거야. 알아?
지금 내가 휴대폰이나 파니까 우스워 보입니까? 나도 꽤나 괜찮은 대학 다니고 있는 사람이거든. 물론 돈 벌려고 휴학하긴 했지만.
얼라리? 잠깐. 당신 혹시 가쇼대 다니나 보지?
내가 카슈대 다니는 건 어떻게 하셨을까? 그 세네 뒤조사까지 하셨나?
뒷조사는 개뿔. 가쇼대 과자 믿고 찍은 걸 푸사로 올렸으냐 한 거지. 경영학과 휴학하셨나?
왜? 폰팔이들은 공부 못할 줄 아셨나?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게 안 봐도 눈에 선하죠?
너 지금 상황 안 좋다. 내가 진짜 마지막으로 기회 줄 테니까 지금이라도 개통 철회하자. 15일 전에 반납하면 철회되잖아.
그럼 고객님한테 상담 드리고 시간 쓰고 노력한 내 수고는 어떻게 보상할 건데?
원래 영업이란 게 그런 거지. 시간 쓰고 상담하면 다 핸드폰 사야 되게? 그니까 말 돌리지 말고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까 좋게 말할 때 철회하시지.
응, 100번 1000번 말해도 그렇게는 못하겠네요. 자꾸 지금 나한테 협박조로 얘기하는데 난 쫄릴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서명도 차필로 다 한 거니까 앞에제.
분명 마지막으로 기회 줬는데 안 잡은 건 당신이니까 앞으로 대학생활 힘들어져도 후회하지 마라.
그쪽도 가쇼대 다니시나? 설령 우리 학교 선배라도 나 그런 거 1도 안 무서우니까 어설프게 협박하려면 그냥 팔 닦고 집에 가서 잠이나 자십시오.
이 사람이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? 일이 아주 재밌게 됐는걸?
뭐 더위 드셨어? 1도 재미없는데 뭐가 그리 웃기길래 혼자 실실대실까?
당신이 눈탱이 친 그 아주머니가 사실 갓쇼대 교수님이시거든. 그것도 전임 교수.
네? 잠시만요. 천임 교수님이시라고요? 그 고객님이?
우리 엄마 경영학과 교수님하고도 친하실 텐데 경영학과 교수님한테 당신 얘기하면 되게 이뻐하시겠네. 그치?
아니 이게 무슨...
왜? 당황하셨나? 나중에 복학해서 대학생활 할 거 생각하니 너무 좋아 죽겠지? 내가 그랬잖아. 일이 재밌게 됐다고.
아니 진짜예요?
못 믿겠으면 학교 옴피 가서 교수진 찾아보던가. 우리 엄마 얼굴하고 이름은 알 거 아냐?
저기요 선생님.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. 전 고객님이 그런 분이신 줄도 모르고.
아깐 쫄릴 거 일도 없다더니 왜 이러실까?
죄송합니다. 저 이제 1학년인데 학교 졸업하려면 시간 한참 남았다고요. 집이 어려워서 등록금 좀 보태려고 한 학기 휴학한 건데 제가 돈에 마구니가 씌어서 잠깐 미쳤던 것 같습니다.
방금 전까진 엄청 까불대더니 왜 이렇게 순둥이가 되셨지? 이러니까 개노잼이잖아. 아까처럼 다시 깝죽거려 보라고. 소보원에 연락하고 점장한테 말해보고 아주 다 해보라던 그 팩이 어디로 갔어?
죄송합니다. 제가 개통 처리하고 계약 해지 해드릴 테니까 교수님께는 비밀로 좀 부탁드릴게요.
그럼 너가 우리 집으로 직접 철회계약서 들고 찾아와.
택으로 직접요?
왜? 그러면 내가 엄마 손 붙잡고 매장에 들려야겠냐? 정신 못 차려?
아, 예, 알겠습니다. 바로 찾아뵙겠습니다.
저녁 7시까지 늦지 않게 오고 눈탱이 친 거 사실대로 다 말씀드리고 사과드려. 대충대충 하다간 알제?
아, 그럼요, 그럼요. 깍듯이 사과드리겠습니다.